민박집 운영 10년차 사장이 직접 가보고 정리한 로컬 맛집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다끈의 할망. 네이버 평점이 무려 4.88로 제주의 향토 음식을 파는 곳인데 푹 삶아 부드러운 고기와 제주 메밀을 푼 걸쭉한 국물이 부담없이 좋았고 기호에 따라 청양고추를 넣어 매칼하게 먹어도 맛있는 곳입니다. 청귤 소스를 발라 구운 돼지고기 산적도 추천. 두 번째 김영 나루터. 재일교포 출신 사장님의 제대로 된 야끼니쿠를 먹을 수 있는 곳인데 밑간이 잘된 닭목살 구이와 특제 양념을 올린 소갈비살 등이 숯불향을 입어 정말 맛있고 흑돼지 항정살과 목살, 오겹살 숯불구이도 고기가 좋아 오리지널 하이볼과 먹기 좋은 곳입니다. 세 번째 옛날 순대. 23년째 운영 중인 서귀포 시청 근처 맛집으로 만원짜리 순대 백반이 불티나게 팔리는데 잡내 없이 깔끔하고 담백한 국물이 정말 좋았고 순대도 맛있어 제주에서 손에 꼽는 순댓국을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산우정. 육사시미 육회 맛집으로 비주얼만큼이나 퀄리티도 좋은데 마블링이 기가 막힌 육사시미에 육회를 얹어 고기를 고기로 싸먹는 게 쌉 가능한 전무후무한 곳. 육회 비빔밥에 육사시미 쌈밥 필수. 다섯 번째 함덕 디귿. 꼬치구이가 메인이 야키토리 선술집인데 디귿장 다찌에 앉아 혼술하기 좋은 곳으로 꼬치와 함께 매일 만드는 치쿠네가 술안주로 아주 좋아 갈 때마다 찾게 되는 곳입니다. 여섯 번째 레이트 애프터눈. 함덕 마을 안쪽에 자리한 와인 보틀 샵으로 오너 셰프의 요리 솜씨가 좋아 거의 전 메뉴가 맛있는데 그 중에서도 파스타 종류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직접 만든 잠봉도 맛있는 곳. 일곱 번째 어부복지리. 점심 특선 복지리가 12,000원으로 사장님의 정성이 깃든 반찬들 하나하나가 모두 주옥 같은데 그 중에서도 복지리탕은 가격이 무색할 정도로 푸짐해 갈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곳입니다. 여덟 번째 곱들락 공항점. 제주 공항 근처 흑돼지 맛집으로 맞춤 제작한 특수불판에 구워먹는 흑돼지가 기가 막힌데 감태에 와사비를 올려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 흑돼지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모심 청국장. 청국장으로 건물을 올린 집인데 직접 띄운 청국장과 제육볶음이 나오는 청국장 쌈밥 정식이 인기가 많은데 2인부터 주문이 가능한 점 참고 바랍니다. 열 번째 남춘식당. 오픈하자마자 줄을 서는 맛집으로 전 메뉴가 맛있는데 김밥, 수제비, 비빔국수, 여름에는 콩국수까지 도민들이 애정하는 곳입니다. 11번째 성산 덕이네. 우렁 쌈정식이 1인분도 가능한 곳으로 제주식 두리치기가 나오는데 함께 나오는 미역국과 우렁쌈장이 인상에 남는 곳. 볶음밥까지 완벽. 12번째 은민의 식당. 매카란 돌문어 볶음이 별미인데 돌문어를 기가 막히게 볶아 부드럽고 탱글한 식감의 돌문어 볶음을 맛볼 수 있습니다. 18년째 운영 중인 로컬 찐맛집. 13번째 만석궁곰탕. 애월에 위치한 곰탕집으로 곰탕에 미친 사장님이 보약을 다리는 정성으로 14시간 이상 우려낸 소머리 곰탕이 깊고 진한데 깔끔하기까지 해 일부러 찾아가는 곳입니다. 14번째 그 시절 그 짬뽕. 50년 내공 셰프님의 정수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매운맛과 먹고 나서도 속이 편한 짬뽕, 비주얼만큼이나 맛있는 잡채밥에 갈 때마다 사람들이 많은데 중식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무조건입니다. 15번째 고운물 식당. 만원짜리 백반 정식이 유명한 집으로 14가지 반찬이 나오는데 된장찌개와 생선구이, 제육볶음까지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물가 비싼 제주에서 가성비 좋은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16번째 순두부앤 짬뽕. 매일 새벽마다 순두부를 만드는 곳으로 점심 한정 순두부 짬뽕이 인기가 많은데 칼칼한 짬뽕 국물에 순두부가 들어간 독특한 스타일의 짬뽕밥을 맛볼 수 있습니다. 담백한 순두부도 맛있어 공항 근처에 갈 때 즐겨 찾는 곳입니다. 무료로 나눠주는 비지도 맛있는 곳. 17번째 10원야. 중국인 노부부가 운영하는 곳으로 매일 만드는 만두가 메인인데 겉바속촉의 양파 군만두는 육즙이 잘 가둬져 있어 크런치하면서도 부드러운 제대로 된 군만두를 맛볼 수 있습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하기에도 좋은 곳. 18번째 할망곰탕. 아는 사람만 아는 공항 근처 노포로 할머니의 투박한 손맛이 좋은 곳인데 집에서 먹는 듯한 부담없는 반찬들이 인상에 남았고 뽀얀 국물의 양곰탕이 기가 막혔는데 깔끔하게 손질된 양이 아주 좋았습니다. 집에서 먹던 엄마의 곰탕이 생각나는 곳. 19번째 이래밥상. 관덕정 근처 밥집인데 8,000원짜리 닭매운탕과 순두부찌개 가성비가 탈 제주급으로 매콤하고 칼칼한 닭매운탕을 맛볼 수 있었는데 양념이 맛있어 역대급 닭도리탕을 8,000원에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간을 잘 잡은 반찬들도 추천. 20번째 풍전포차. 동문시장 근처 수제 만두집으로 테이블이 몇 개 안 되는 작은 가게인데 중국식 군만두와 도삭면 볶음이 인기입니다. 비주얼만큼 맛있는 군만두는 대만식에 가까웠는데 다양한 중화요리를 맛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21번째 옥남면허. 황해도식 백령도 메밀냉면 전문점으로 물냉면과 반냉면이 인기 메뉴인데 슴슴한 간의 물냉은 매니아층이 두터워 묘하게 중독되는 맛이 있습니다. 제주산 메밀로 만든 면은 부드러운 식감이 좋았고 심플한 냉면 육수에 백령도산 까나리 액젓을 조금 넣으면 깊어지는 풍미의 냉면을 맛볼 수 있습니다. 22번째 자연과 사람들 밀면. 3월부터 11월까지 운영하는 곳으로 영업시즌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세수 대야만한 크기의 냉면이 곱빼기도 보통과 같은 가격으로 받아 극강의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감칠맛 나는 양념과 육수의 궁합도 좋았고 제주산 밀면 특유의 맛도 좋아 물과 비빔 둘 다 맛있는 곳입니다. 23번째 제라진 밥상. 함덕에서 유명한 정식 뷔페 식당으로 탕수육, 돈백고기, 생선 튀김 등 다양한 반찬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데 라면까지 셀프로 끓여 먹을 수 있어 가볍게 반주 한잔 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가벼워진 주머니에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곳. 24번째 함덕 도통. 물차로 활어회를 유통하는 사장님이 제대로 운영하는 횟집으로 고등어 모듬에 딱새우 세트 구성이 좋은데 다양한 회와 스키다시가 푸짐해 3, 4인이 먹기에 좋은 구성입니다. 활어회를 유통하는 사장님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곳. 25번째 가치. 롯데호텔 일식당 출신 문지한 셰프의 수준 높은 요리들을 맛볼 수 있는데 한국식 활어회와는 다른 일본식 모둠회가 인상적인 곳입니다. 독특하게 해석한 유니크한 음식들이 정말 좋았고 전골 육수에 넣어 먹는 소고기 스키야키는 별미 중에 별미였습니다. 26번째 국풍반점. 알싸하게 매운 고추짬뽕이 제 입맛에 딱이었는데 불맛나는 국물과 면, 푸짐한 양의 가격까지 합리적인 곳입니다. 닭강정 같은 깐풍기는 함께 간 일행 모두 극찬을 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짜장면과 볶음밥도 맛있는 곳. 27번째 서문식당. 매일 메뉴가 바뀌는 정식집으로 갈 때마다 사람들이 많은데 여긴 고민하지 말고 주는 대로 먹으면 됩니다. 음식들의 간도 적당해 부담스럽거나 과하지 않아 편한 마음으로 식사가 가능한 곳입니다. 28번째 만홍밥. 마늘밥 옆 한식 뷔페집으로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을 10,000원에 무제한 먹을 수 있는데 음식들이 정갈하고 깔끔해 쾌적한 느낌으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조림, 튀김, 제육볶음까지 메인급 메뉴들도 많아 입이 즐거운 곳입니다. 29번째 교래고짤 손칼국수. 진한 닭칼국수가 유명해 신축 건물을 올린 집으로 닭육수의 풍미와 푸짐한 양이 많은 사람들을 단골로 만들었고 튀기듯이 부친 녹두 빈대떡이 압권인데 칼국수와 함께 먹으면 어느새 나도 단골이 됩니다. 30번째 함덕 닭해장국. 얼큰한 닭 육개장이 인기가 많은 곳으로 잡내 없이 깔끔하고 개운한 국물이 해장에도 아주 그만인데 파닭무침이 나오는 순간 술이 다시 땡겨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점 주의 요망. 제 입맛이 그렇게 특별하지 않습니다. 대단히 보편적이고 주관적인 점 업무 참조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삐리빠라 뽀!